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 9장 28절부터 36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말씀의 제목은 내 아들의 말을 들으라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가운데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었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약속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경험시켜 주셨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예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는 과연 어떤 나라이며 그 나라에 속한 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주님의 제자로 살아야 하는지 깨닫게 되는 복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기 위해 제자들을 데리시고 기도하시러 산에 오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서 기도하셨고 그때 용모가 변화되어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영광 중에 나타나서 주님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영광스러운 모습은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신 예수님과 비교했을 때 정반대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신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시며 영광스럽게 변화되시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 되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와 선지자를 대표하는 엘리야와 대화를 나누시며 율법과 선지자의 모든 사역을 완성하실 하나님이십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영광을 입으시는 만왕의 왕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여 얻게 되는 부활의 영광을 소망하며 우리에게 주신 제자의 사명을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신 예수님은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별세에 관해 대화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영광스럽게 용모가 변화되었고 영광 중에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하여 주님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성경은 대화의 주제가 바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시는 것에 관한 내용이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영광 중에 등장한 모세와 엘리야는 율법과 선지자를 대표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와 선지자를 대표하는 엘리야가 영광 중에 등장하여 예수님과 예루살렘에서의 십자가의 고난받으시고 죽임당하시는 것에 대해 대화를 나누었다는 것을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율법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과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우리에게 선포하는 중심 내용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누가복음은 별세라는 헬라어 단어로 엑소도스를 사용합니다. 엑소도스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애굽을 빠져나온 출애굽 사건을 의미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죄와 사망으로부터 벗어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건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중심 내용이며 율법과 선지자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것을 기억하여 날마다 영광스러운 십자가의 복음을 마음에 깊이 새기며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하나님의 임재의 구름이 제자들을 덮었고 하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것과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하여 주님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 베드로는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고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알지 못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으로 세 명의 제자들을 덮으셨고 제자들을 향하신 주님의 마음을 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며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택함받은 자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함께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로 알기 원하시며 주님의 말씀에 청종하기를 기뻐하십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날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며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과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달아 말씀 순종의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율법을 완성하시며 모든 선지자들이 그토록 찾고 기다렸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심을 기억하여 영광의 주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고난받으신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여 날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신 귀하고 복된 말씀을 듣고 말씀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복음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